박혜성의 성따라 삼천리 이십삼 편 에피소드 하나. 아름다운 거짓말. 가난하지만 행복한 부부가 있었습니다. 서로에게 무엇 하나 줄 수 없었지만 그들에게는 넘쳐흐르는 사랑이 있었지요. 어느 날 그런 그들에게 불행의 그림자가 덮쳐오고야 말았습니다. 사랑하는 아내가 알 수 없는 병에 걸려 시름시름 앓게 되었지요. 그렇게 누워있는 아내를 바라만 볼 수밖에 없는 남편은 자신이 너무나 비참하게 느껴졌습니다. 여러 날을 골똘히 생각하던 남편은 마침내 어려운 결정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토록 사랑하는 아내를 속이기로 한 것입니다. 남편은 이웃에게 인삼 한 뿌리를 구해 꿈을 꾸어서 찾아갔더니 산삼을 구했다고 말하고 인삼을 산삼이라고 아내에게 건네주었습니다. 남편은 말없이 잔뿌리까지 꼭꼭 다 먹는 아내를 보고 자신의 거짓말까지도 철석같이 믿어주는 아내가 너무 고마워 눈물을 흘렸습니다. 인삼을 먹은 아내의 병세는 놀랍게도 금세 좋아지기 시작했습니다. 그 모습을 본 남편은 기쁘기도 하였지만 한편으로는 아내를 속였다는 죄책감에 마음이 아팠습니다. 아내의 건강이 회복된 어느 날 남편은 아내에게 무릎을 꿇고 용서를 빌었습니다. 그러자 아내는 미소를 띠고 조용히 말했습니다. 저는 인삼도 산삼도 먹지 않았어요. 당신의 사랑을 먹었을 뿐입니다. 에피소드 둘. 작은 배려. 공주처럼 귀하게 자라서 부엌 일을 거의 안 해본 여자가 결혼해서 처음으로 시아버지의 밥상을 차리게 되었습니다. 오랜 시간이 걸려서 만든 반찬은 그런대로 먹을만 했는데 문제는 밥이었습니다. 식사 준비가 다 되었느냐? 는 시아버지의 말씀에 할 수 없이 밥 같지 않은 밥을 올리면서 죄송하고 미안한 마음으로 며느리가 말했습니다. 아버님, 용서해 주세요. 죽도 아니고 밥도 아닌 것을 해왔습니다. 다음부터는 잘하도록 하겠습니다. 혹독한 꾸지람을 각오하고 있는 며느리에게 시아버지는 뜻밖에도 기쁜 얼굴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가야, 참 잘 됐다. 실은 내가 몸살기가 있어서 죽도 먹기 싫고 밥도 먹기 싫던 참이었는데 이렇게 죽도 아니고 밥도 아닌 것을 해왔다니 정말 고맙구나. 이 사소한 말 한마디가 며느리에게 깊은 감동으로 남아서 시아버지 생전에 극진한 효도를 다했다고 합니다. 그동안 친정에서 뭘 배웠냐, 대학은 폼으로 나왔냐 등등 상처를 줄 법도 한데 무안해 할 며느리에게 따뜻한 말씀을 하신 시아버지는 정말 지혜로우신 분입니다. 그 지혜로운 인격과 성품으로 그 시아버지는 평생 극진한 섬김을 받은 것입니다. 이렇듯 상대방의 입장을 헤아려주는 말 한마디로 천냥 빚을 갚기도 하고 상처 주는 말 한마디로 평생 원수가 되기도 합니다. 자신의 불행한 운명은 바로 자신의 입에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입은 몸을 치는 도끼요, 몸을 찌르는 날카로운 칼날입니다. 인간관계는 유리그릇과 같아서 조금만 잘못해도 깨지고 사소한 말 한마디에 상처받고 원수가 되어버립니다. 우정을 쌓는데 수십 년이 걸리지만 그것을 무너뜨리는 데는 단 일 분이면 족합니다. 마찬가지로 사랑을 만드는 데는 많은 세월이 걸리지만 그것을 깨뜨리는 데는 짧은 시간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서로 따뜻하고 정다운 말 한마디로 상대를 배려하고 서로 신뢰할 수 있는 삶으로 살아가기 바랍니다. 에피소드 셋. 바보가 만드는 세상.
어느 동네에 두 집이 가까이 살고 있었습니다. 한 집은 시부모를 모시고 사는 대가족이었고 다른 한 집은 젊은 부부만 사는 가정이었습니다. 이상하게도 대가족이 사는 가정은 항상 화목하여 웃음꽃이 피는데 부부만 사는 가정은 늘 부부싸움이 잦았습니다. 젊은 부부는 이웃집의 화목한 모습을 보고 의문을 가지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왜 우리는 둘만 사는데도 매일 싸우고 이웃집은 여럿이 함께 모여 사는데 저토록 화목한 것일까? 그래서 어느 날 젊은 부부는 과일 한 상자를 사들고 이웃집을 찾아갔습니다. 다과를 나누며 그 이유를 물었습니다. 대개 가정은 대가족인데도 웃음이 떠날 줄 모르고 우리는 둘만 사는데도 매일 싸우는데 선생님 댁이 그렇게 화목하게 지내시는 비결이 무엇인지요? 이웃집 주인이 대답했습니다. 그것은 당신네 두 분은 모두 훌륭하시고 우리 가족은 모두 바보들이기 때문이죠. 그 말을 들은 젊은 부부는 되물었습니다. 아니, 그 말씀이 무슨 뜻입니까? 그러자 그 집 주인은 말하기를 오늘 아침에 있었던 일입니다. 내가 출근하다가 물을 엎질렀습니다. 나는 아내에게 내 부주의로 물을 엎질러 미안하다며 용서를 청했지요. 그랬더니 내 아내는 자신의 생각이 모자라 물그릇을 그곳에 놓아두었으니 자신의 잘못이라고 하며 오히려 나에게 용서를 청했습니다. 그런데 옆에 계시던 저희 어머니께서도 나이살이나 먹은 내가 그것을 보고도 그대로 두었으니 내 잘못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렇게 서로를 위해 바보가 되려고 하니 싸움을 할 수가 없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모든 조직이 똑똑한 사람들에 의해서 움직이고 성장하는 것이라고 믿는 사람들이 많지만 사실은 바보처럼 우직하게 자기 자리를 지키며 최선을 다하는 사람들에 의해서 유지되고 성장하는 측면이 있습니다. 뉴턴, 아인슈타인, 백남준, 스티브 잡스 등 모두가 대단한 성과를 이룬 천재들입니다. 그러나 이들이 바보라는 소리를 듣거나 또라이, 이단아로 불리었다는 것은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정영철의 사랑의 인사에 나오는 말을 소개합니다. 다른 사람을 높이고 나를 낮추면 손해보는 것 같습니다. 남을 배려하고 남 뒤에 서면 뒤처지는 것 같습니다. 양보하고 희생하면 잃기만 하고 얻는 게 없어 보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런 사람을 바보라고 부릅니다. 정말 그럴까요? 짧게 볼 때는 바보 같지만 길게 보면 이런 사람이야말로 삶의 고수입니다. 시간이 지나면 이런 사람이 남에게 인정받고 좋은 사람이라고 불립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머리가 아니라 마음이 빛나는 멋진 바보가 되어 보십시오. 양보하고 희생하는 그들이 세상을 아름답게 합니다. 가정을 빛나게 합니다. 자식을 훌륭하게 키웁니다. 인터넷에서 세 가지 에피소드를 참고했습니다. 그런데 이 에피소드에 공통점이 있습니다. 사랑, 배려, 양보입니다. 즉 다른 사람과 잘 살아가려면 혹은 남녀관계에서도 이런 원칙과 철학과 행동이 필요합니다. 만약에 그렇지 않다면 인간관계는 오래가지 못합니다. 그러니 조금 배려하고 더 많이 사랑하고 조금 바보스럽게 양보하면서 사는 것이 어떨까요?